퀴즈게임 생활도구편 시작합니다. 정답을 아는 친구는 손을 들고 정답을 외쳐주세요. 밥을 먹을 때 사용하고 길고 두 개가 한 쌍인 도구는 무엇일까요?
젓가락은 두 개가 한 쌍으로 사용되어 음식을 집을 수 있어요.
글자를 쓸 때 사용하는 길쭉한 도구는 무엇일까요?
연필은 글씨나 그림을 그릴 때 자주 사용하는 기본 도구예요.
비가 올 때 머리 위에 펼쳐서 비를 막아주는 도구는 무엇일까요?
우산은 비를 피하기 위해 펼쳐서 사용하는 도구예요.
응가를 닦을 때 사용하는 부드러운 종이는 무엇일까요?
휴지는 소변과 대변을 닦거나 청소할 때 사용하는 부드러운 종이에요.
물을 담아 마실 수 있는 뚜껑이 있는 도구는 무엇일까요?
물병은 물을 담아 가지고 다니기 좋고 뚜껑이 있어 물이 새지 않아요.
옷을 깨끗하게 해주는 기계는 무엇일까요?
세탁기는 빨래를 넣으면 옷을 깨끗하게 빨아주는 기계예요.
물건을 자를 때 사용하는 날카로운 도구는 무엇일까요?
가위는 종이나 물건을 자를 때 사용하는 도구예요.